오늘 이 시간은 제2장 일자리 선택의 갈림길에서 부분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 나오는 세속적 세계관으로 본 일자리에서는 배금주의에 대한 내용, 그리고 화이트 컬러와 블루 컬러는 누구를 말하는지 그런 내용을 같이 살펴보고요. 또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되는 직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세계관으로 본 일자리에서는 서번트 리더십에 대한 내용, 그리고 소명으로서의 일자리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서는 대학에서 준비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PPT를 보면서 강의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제2장 일자리 선택의 갈림길에서입니다. 예, 우선 서론적인 내용인데요. 여러분 교재 앞부분에 보면 거기 세계 경제가 저성장 시대로 접어들어서 너무너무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다. 국내 경제도 마찬가지고 국제 경제도 마찬가지고 너무 어려운 시기가 돼서 일자리 자체가 많지 않다는 것이죠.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 어려운 시기가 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어렵게 일자리가 있더라 하더라도 고용이 안정돼야 되는데 고용 안정이 불안정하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임금 수준도 낮고요. 또 노동 환경이 좋지 않은 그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모처럼 희망을 품고 취업을 해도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을 계속하기 힘든 그런 시기가 바로 오늘날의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에는 대학을 졸업해도 이제 취업을 하지 못하고 무직자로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 급증이 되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뭔가 안정적 직업을 찾자 해가지고 공무원 시험에 매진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이 오늘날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1번을 보면요, 세속적 세계관으로 본 일자리입니다. 일반적 관점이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직업을 찾을 때, 또 직장을 구할 때 생각하는 그런 자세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거기 앞부분에 보면 배금주의 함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무슨 뭐 여러분 배금주의라는 말 참 많이 들어봤죠. 배금주의. 예, 배금주의란 도대체 뭐냐? 예, 재물을 지나치게 숭배하여 모든 판단의 기준을 재물에 두고 그것에 집착하는 경향이나 태도를 배금주의라고 한다. 맘모니즘이라고 하죠. 그래서 돈이면 다 된다. 어떤 거든지 돈으로 할 수 있다. 뭐 이런 지나친 돈에 대한 지나칠 정도의 관심과 또 그것을 이제 판단 기준에 두고 생활하는 사람들을 배금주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교재 윗부분에 뒤에 보면요, 거기 자크 엘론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저서인 하나님이냐 돈이냐 이런 책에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돈을 벌기 위해 노동하는 것은 죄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좀 지나친 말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이분이 했던 말의 그 의미는 뭐냐면 노동의 근본 목적을 바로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일하는 목적, 노동의 목적을 분명히 해야 된다. 그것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호의호식하고 쉽게 말하면 뭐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일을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노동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목적보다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뭔가 나와 세상을 또 이웃을 섬기는 삶의 자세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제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일을 한다면 그것은 죄라고 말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의 근본 목적을 분명히 하자. 그것은 바로 뭔가 이웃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돕는 것이 근본적 목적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이제 관점입니다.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이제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많이 들어봤죠? 예. 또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하나 좀 할 필요가 있어서 잠깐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화이트 칼라란 누구를 말하느냐? 예, 일반적으로 샐러리맨이나 사무직 등 정신 노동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화이트 칼라. 왜 화이트 칼라라고 하느냐? 이들이 주로 흰색 와이셔츠를 습관적으로 입기 때문에 거기에서 생겨난 말이 화이트 칼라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블루 칼라는 뭐냐 그러면, 주로 청색 작업복을 입는 제조업이나 건설업 등 작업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이 바로 블루 칼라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화이트 칼라, 즉 어떤 육체 노동이 아니라 정신 노동을 좀 선호하고 또 그것을 쉽고 편한 것으로 생각을 해서 선호합니다. 그러나 물론 이제 화이트 칼라도 필요한 시대이지만 더군다나 더욱더 필요한 것은 블루 칼라죠. 이전처럼 그렇게 뭔가 차별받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블루 칼라도 대접받고 존중받는 시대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전문 직종에서 열심히 땀을 흘려 일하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그런 분들이 존경받는, 또 그만큼 경제적으로도 대우를 받는 그런 세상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금지해야 될 일, 그러니까 좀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바람직하지 못한 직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하는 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도덕적이나 윤리적으로 문제가 되고 나아가 범죄의 요소가 되는 직업을 선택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사회에 큰 무리를 일으키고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과 괴로움을 주는 그런 일을 직업으로 한다. 그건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하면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사기 등과 같이 사람의 생명을 해치는 일, 그 다음에 우상을 숭배하거나 조장하는 일, 이건 뭐 물론 기독교적 그런 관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또 사회에 무리가 되는 여러 가지 좀 잘못된 관행이라든지 잘못된 그런 그 모습들, 상식에 어긋나는 여러 가지 모습들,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성을 도구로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일. 그렇죠. 성을 상품화하고 성을 이용해서 어떤 경제적 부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일, 그것도 결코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가 하면 술이나 마약 등과 같은 물질로 사람을 괴롭게 하고 범죄케 하는 일도 적합한 일자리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 고리대금업과 같이 세상의 질서를 어지럽히고 허무는 그런 일. 그러니까 모두가 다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고통을 주고 또 다른 사람들의 그 약점을 이용해서 어떤 큰 부를 얻으려고 하고 또 자신의 목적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일은 결코 바람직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기독교 세계관으로 본 일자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 즉 우리가 뭐 기독교 세계관 그렇게 돼 있습니다만은 내가 서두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보편적 가치관, 보편적 세계관으로서의 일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될 일들 어떤 것일까 하는 것이죠. 자, 우선은 섬기는 리더가 일자리를 얻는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 거기 34쪽의 아랫부분에 보면 좀 어려운 고사성어가 나오죠. 연저지인이라고 하는 고사성어입니다. 이 연저지인이라고 하는 말은 중국의 고서인 사기의 손자 오기열전에 나오는 말로서 중국의 그 춘추전국 시대에 주나라 오기라고 하는 장수가 있었는데요. 그 오기가 많은 부하들로부터 그야말로 엄청난 신임을 얻고 또 오기에게 충성을 다하는 그런 장수들로 유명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쟁터에 나가면 승승장구하는 그런 장군이 바로 오기였는데, 그 비결이 어디 있느냐? 바로 이 오기는 자기 부하가 종기가 났을 때 직접 자기의 입으로 빨아서 그 종기를 낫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유래한 말이 바로 연저 지인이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것이죠. 예. 그러니까 결국 이 옥이라고 하는 사람이 위나라의 최고의 장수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 있는가? 그것은 바로 자신을 위해서 목숨을 내던지면서 싸워주는 병사들을 마음을 얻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리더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섬김의 자세로 또 돌봄의 자세로 봉사의 자세로 임하는 것이 올바른 리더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온 말이 소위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Servant 리더십. 예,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하는 말이 최근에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하는 말은 뭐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한다면 섬김의 리더십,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servant 리더십은 21세기 리더십 패러다임 중에서 가장 각광받는 리더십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대의 리더십은 섬김의 리더십이다, 네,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리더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우월감, 거기에 사로잡히지 말고, 그러니까 우월한 위치에서 조직원을 이끄는 어떤 기존 리더십, 그렇죠? 자신은 우월하고 좀 부하들은 좀 낮은 그런 어떤 상하관계로서의 리더가 아니라 오히려 평등관계, 그래서 구성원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고 헌신하고 함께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그 섬김의 리더십, 그것이 바로 현대의 리더십으로서 가장 각광받는 그런 리더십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명으로 받은 일자리 부분입니다. 예, 독일의 그 사회학자인 막스 베버라고 하는 사람은 그의 저서인 프로테스탄티즘의 윤리와 자본주의의 정신이라고 하는 책에서 직업에 대해서 말했는데요. 직업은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소명이라고 하는 말 우리가 이제 많이 쓰죠. 소명 받았다, 소명, 부름을 받았다, 뭐 이렇게 우리가 직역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원래의 소명은요, 왕이 중책을 맡기기 위해서 자기의 부하 중에 가장 신뢰할 만한, 신임 얻을 만한 그런 사람을 불러서 특별한 어떤 그 왕의 그 임무를 왕이 이제 중책을 맡길 때 부르는 것을 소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대비해서 말한다면 우리가 직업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구했다, 내가 찾았다라고 하기보다는 내게 주어졌다. 또 절대자, 창조자 하나님이 내가 이 일에 필요해서 나를 불렀다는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3D 업종을 잠깐 좀 뭐 여러분들 잘 알겠습니다만은 소개를 하면요. 3D 업종이란 알파벳 D로 시작하는 세 개의 단어가 있죠. Difficult, dangerous, 또 dirty. 그래서 그 공교롭게도 difficult 힘들다, dangerous 위험하다, dirty 더럽다, 뭐 이런 단어의 앞부분이 바로 공교롭게도 이제 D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가 돼서 소위 그 3D 업종, 힘들고 위험하고 또 더러운 일을 하는 그런 직종을 가리켜서 소위 3D 업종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말은 1980년대 이후에 소득 수준 및 생활 수준이 대폭 향상됨에 따라 근로자들이 일하기를 꺼려하는 그런 업종을 지칭하는 용어로서 아예 정착이 됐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자리를 선택할 때에 좀 가장 바람직한 기준은 어떤 것들이 있겠는가 하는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학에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 예, 우선 자아 정체성 확립과 자신의 그 달란트 찾아내기. 예, 자아 정체성, 내가 도대체 누구냐? 또 내가 어떤 것에 관심을 갖고 어떤 일을 잘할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좀 한번 자신에 대해서 조명해 보고, 자신의 달란트, 이 달란트라는 말은 이제 기독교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말인데요. 그 달란트라고 하는 말은 재능이라고 하는 의미를 이제 담고 있습니다. 재능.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보화, 내게 주어진 재능, 그것이 도대체 뭘까? 그것을 이제 찾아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학업 성취와 관련된 과목 수강 및 공부하기. 그렇죠. 뭐 이것은 여러분들 뭐 당연히 전공 과목과 또 연관된 그런 직종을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찾고 있고 또 그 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구체적으로 자신이 앞으로 취업을 원하는 또 그런 분야에 집중적으로 과목을 수강하고 또 일반 그 서적이나 또 강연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서 준비하는 것도 좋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취업정보, 이력서, 자기소개서, 면접 준비, 또 이미지 메이킹 준비하기. 예, 그렇습니다. 예, 하나하나 이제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준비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취업 정보를 좀 많이 다양한 정보들을 얻는 것도 좋고요. 또 이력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뭔가 그 좀 자신을 잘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이력서, 또 자기소개서 마찬가지죠. 또 면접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 이제 취업을 할 때 면접이라고 하는 과정을 반드시 거치는데요. 거기에서 충분히 자기의 소신과 자신의 능력, 또 좋은 이미지를 심어줘야 되겠죠. 자신감. 그런 면에서 그런 것들도 좀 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죠. 또 이미지 메이킹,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구체적으로 준비를 한다면 이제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간관계 및 대인관계 설정 잘하기 부분입니다. 그렇죠. 사람은 혼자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존재, 그것이 바로 인간이죠. 사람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그런 면에서 다른 사람과 어떻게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살 것인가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학교 생활 속에서 다양한 인간관계를 맺고 또 다양한 단체 동아리 활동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조화롭게 잘 살아간다면 이것이 또한 바로 사회에서 생활하는 데서 그대로 적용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운동이나 체력, 또 취미, 봉사활동 등 자기 개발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열심히 일을 하고 또 거기에 매진하는 거 좋습니다만은, 자, 우리가 일을 한다고 하는 것도 체력적으로 받쳐줘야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직장생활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꾸준히 운동을 하는, 또 자신의 체력 단련을 하고 또 어떤 그 여가 활동, 취미, 봉사활동 이런 걸 통해서 재충전하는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렇게 다양한 그런 부분에서 조화를 이뤄야 건강한 그런 인성적 소양을 갖추게 되고, 또 그런 그 활동도 좀 자신감 있게 활동하는 것으로 연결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 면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대학에서 충분히 준비를 하고 또 그것을 활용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네, 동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성숙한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의 영상인데요. 같이 보시죠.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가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친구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때마침 친구는 집에 없고 집안일을 책임지는 하인이 대신해서 그를 맞아주었습니다. 하인은 조금만 기다리면 주인이 돌아올 거라며 그를 거실로 안내했습니다. 그가 소파에 앉자 하인은 따뜻한 홍차 한 잔을 내왔습니다. 하인이 건넨 쟁반에는 기다리는 동안 간단히 읽을 만한 책 한 권까지 곁들여 있었습니다. 작은 배려에 감동한 그는 가벼운 고갯짓과 눈웃음으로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그 후 하인은 하던 일을 끝마치려는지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한참을 기다렸지만 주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남의 집 거실에 혼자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이 머쓱해진 셰익스피어는 차라도 한 잔 더 얻어 마실 생각에 부엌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부엌문을 연 순간 그가 발견한 것은 아무도 없는 부엌에서 혼자 양탄자 밑을 청소하고 있는 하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곳은 일부러 들춰보기 전까지는 아무도 더러운지 깨끗한지를 알 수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인은 누가 뒤에서 보는 것도 아니고 주인이 억지로 시킨 것 같지도 않은데 혼자 콧노래를 불러가며 양탄자 밑을 닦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후부터 셰익스피어는 젊은 사람들로부터 인생의 성공 비결이 뭐냐는 질문과 누구로부터 가장 큰 영향을 받았느냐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혼자 있을 때에도 누가 지켜볼 때와 다름없이 행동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무슨 일에서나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3주차 강의를 마치고요. 강의 후에 퀴즈가 있죠. 제3주차 퀴즈는요. 배금주의란 무엇인가요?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이버 캠퍼스 질의응답란에 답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